일단은 오늘 시작하기 앞서서 일단 서버들의 시세를 한번 볼 거예요. 지금 베네수엘라 있잖아요. 진짜 값어치 떨어진 거 같고 베네수엘라가 됐어요. 원래 여러분들 MVP 추가 경험치 50% 쿠폰 이게 진짜 그래도 3, 400만원 했잖아. 69만원이 됐어요 지금. 이것도 시세 올랐네. 이거 어제 50만원이었거든? 진짜 초전박살 났어요 시세. 방학 끝난 것도 있는데 이게 메이플이 망정보니까 사냥을 안 하잖아. 이번 달까지 받는 레드들은 많을 거예요. 이제 2월 달부터 이제 전부 다 했으니까. 나도 그래. 이렇게 돼서 나도 레드를 결국 받아. 근데 이제 다음 달 보면 실버잖아. 이제 내가 한 푼도 안 질렀어. 진짜 구라핑 안 하고 한 푼도 안 질러서 지금 다음 달 실버 됐는데 이번 달에는 이제 MVP가 많이 나올 거야. 그래서 시세가 계속 떨어질 겁니다. 사는 사람은 없고. 특히 지금 아케인 무기가 안 팔려요. 여러분들 시세 보여요? 5,700만 매소예요. 원래는 얼마대였냐? 거진 이거 가격에 이제 이거의 두 배는 됐지 사실. 완료 기간을 볼게요. 지금 여기서는 이미 1억대였어. 이제 왔다 갔다 하긴 했는데 9천만 원에 됐다가 이제 9,500만에서 6천에서 4천, 5천원 쭉 떨어졌죠. 쌍레전 매물만 168페이지가 됐어. 원래 이렇게 페이지 안 됐거든. 크로아가 진짜 유독, 와, 야, 나 잠깐만. 나 이렇게 크로아 빵꾸 터진 거 처음 봐. 잠깐만. <laughs> 좀 어질어질하네 이거는. 크로아가 빵꾸가 뚫려가지고. 여기는 MVP 그대로 그나마 그래도 90만원 하네. 그래도 여기 무기가 아케인이 진짜 레전드긴 하지. <laughs> 와, 이게 레전드 아케인 쉐이드 287페이지야. 야, 여기 석궁 봐봐. 여기 석궁 개불쌍해요. 신궁 2200만원이야. 아케인 쉐이드 체인 2700만이야. 우리 서버 8000만이었는데. 이게 뉴비들이 다 빠져나가고 대깨매들은 남아있거든. 여기 너클 10억이라고요? 아, 잠깐만. 어머. <laughs> 야, 클로, 아, 잠깐만. 야, 골. 이게 사건 터지기 전에 19억대 20억대였네. 오호, 오호. 이거 거의 반 가까이 떨어졌네. 튜너는 떨어질 수가 없어요. 메이플 망할 때까지 <laughs> 튜너는 안 죽어. 대거도 비싸. 대거는 워낙 근데 이제 인기 직업이었고, 그리고 이제 약간 사냥러들이 이제 단검을 주로 채택하다 보니까 그래도 내려간 거는 사실인 것 같긴 해. 칠흑? 내가 보여줄게. 내가 루나 서버 칠흑을 안 보고 왔는데 고통의 근원. 제가 진짜 650억에 산다고 부르짖었죠? 지금 600억에도 안 사요. 그리고 거대한 공포. 우리 서버 풀메 쭉쭉 팔리던 서버예요. 그러다 이제 안 팔려가지고 720억에 떨이 쳐버렸죠. 그냥 거대한 공포. 엄청 비싼 것들은 이제 눈길이 안 가는 거야. 왜냐면은 이 게임 망할 수도 있는데 이 정도 큰 금액을 넣어야 될까? 요 최근에 내가 돈을 2주 동안 안 썼잖아. 그 전 2주가 조회수가 훨씬 잘 나왔고 돈의 양도 꽤 많았단 말이야. 순수익은 지금이 더 나아. 돈을 안 쓰는 지금 시점이. 조회수는 크게 안 나와도. 좀 이상하긴 해요. 자, 이렇게 보면은 11만 명씩 투표했어요. 11만 명씩. 과연 이대로 표가 갔을지는 모르겠어. 근데 이대로 갔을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대세 여론이야 사실. 아까 크로아 상태 보면은 영향이 너무 커. 여러분들이 보시고 싶은 게 아까 그거랬죠. 자, 아메가 70억대네요. 70억대. 원래는 얼마였나요? 10억씩 깎였다고. 이게 어느 정도 기록이 쌓이면은 자동 소거기 때문에 좀 많이 떨어지긴 해. 그냥 거진 이제 유저 피셜로 보면은 한 10억대씩 떨어졌다네. 스카니아도 한번 봐보자. 그래도 이제 스카니아 서버는 이제 매물이 비싼 편이에요. <laughs> 야, 여기도 야, 여기도 됐다 시세. <laughs> 이거 사대기 한 사람들이 리얼 됐어. 지금 217인가 봐. <laughs> 1000개 있었다고? <laughs> 진짜 저구다. <laughs> 진짜 스카니아는 그래도 비싸요. 아까는 2천만원짜리였죠. 이거 전부 다 2천만원이었는데 이젠 다 5천만원이죠. 아까 ESP 리미터도 우리 서버 5천만원이었는데 여긴 1억 2천이다. 크게 금액 차이는 막 엄청 느끼진 않아. 이제 매물 쌍내전 매물은 이런 건 많이 나거든 사실. 3월 5일을 기다리는 듯한 느낌? 매물이 진짜 많긴 해. 이제 쌍내전 매물들은 진짜 많이 올라와. 통으로 접는 사람들은 많긴 많으니까. <clears throat> 와, 잠깐만, 이런 게 풀리네. 얘들아, 스완드림 얘들아 진짜 한 6억까지 떡상했던 걸로 아는데? 스완드림 6억까지 갔었지. 그치, 맞지? 야, 묵힘충 조됐어 지금. 나 묵힘충이거든 얘들아. 제발! <laughs> 잠깐만! 내가 지금 그나마 요즘 맘판 거쳐서 크림퐁당 좀 비싸거든? 잠깐만. 잠깐! 야, 이 잠깐만! 야! 잠깐만! 왜 25억이야 이거? 잠깐만. 야!
야, 축하한다.
야! 미쳤어! 야! 안 돼! 안 돼! 이거 5일 올랐어. 아, 이거는 그냥 상관없나 사실? 아, 근데 해코는 진짜 싸진 거 맞아. 엘로디 1억 2,500이잖아. 엘로디는 이제 1억 6천까지 갔었는데 엘로디는 됐어요 진짜. 다들 그 생각할 거예요. 3월 5일이 마지노선이다. 경고 뿌린다. 알아서 먹어라. 야! 어차피 이거 싸구려야. 이거 해봐야 80만원밖에 안해. 다 먹어. 7일까지야. <laughs> 나 어차피 사냥하네. 여기 경쿠 막 뿌린다. 여기 노다지다, 노다지. 개오진다 여기. 오케이. 와, 여기 노다지야. 경쿠 뿌려지는 거 봐. <laughs> 야, 여기 사람들 다 경쿠 뿌려.